라고 얘기해. 안희정 후보가 같은 이제 친노의 뿌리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예.
근데 친노의 뿌리라고 하면 또 우리 유 작가님이 제일 잘 아시잖아.
나는 뿌리는 아니지. 나는 격가지지. 친노에.
아니 2002년서부터 어쨌든 같이 활동을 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이
그 얘기가 궁금해.
국회의원이 되기 전부터 관계를 맺었던 사람들이
되기 전에, 그게, 예, 그렇죠.
친노.
성골이야.
노무현 변호사 시절에, 예,
예.
누구누구예요 그게?
했던 분.
그게 뭐 다
문재인.
이호철.
부림 사건 부산파가 거기야.
예, 부산파.
이호철.
예.
아, 부산파가 더 뿌리죠, 그러니까.
그렇지. 부산파가 원뿌리지.
아.
예.
원뿌리고 문재인은 부산파지.
예.
그러니까 원뿌리에 해당되는 사람이.
예. 원뿌리의 좌장이지.
예. 그다음에 국회의원이 되고 나서 국회의원이 되고 나서 대통령 후보가 되기 전까지 굉장히 어렵게 정치를 하던 시절에 관계를 맺은 사람들.
그때 안희정, 이광재. 예.
그 이제 아니, 좌희정, 우광재 그 등등이 다 그때 사람들이에요.
예.
예.
나는 뭐냐? 나는 2002년 대선 때 그때 그 전부터 알긴 알았지만 정치적 관계를 맺은 거는 마지막 최후의 전투를 앞두고 붙은 거지.
개혁당으로.
그러니까 옛날 우리가 이제 많이 알고 있는 초한지의 이 <laughs> 스킴, 그러니까 뭐랄까 그 어떤 구조 이걸 빌려서 말하면 한고조의 3인방이 있었잖아요.
네. 예.
예.
소하, 한신, 소하, 장자방, 장량, 한신 이 세 사람이 이 3인방이에요.
장량. 네.
근데 한고조가 미천한 시절에 동네 깡패 건달 시절에
예, 예.
예.
30cm짜리 단도 하나 들고 다닐 때 그때부터 이 유방을 알아보고 따랐던 사람이 소하예요.
예. 예.
그 다음에 한시, 그 다음에 장자방은 그 미천한 신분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해준 사람이에요.
장량이 나중에. 그렇죠.
장량은.
예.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합류한 게 소하의 추천으로 한신이 저 항우 진영에서 별 볼 일 없는 하급 장교로 있다가 이쪽 유방 진영으로 와가지고 그냥 총사령관이 돼버렸잖아.
네. 한신이. 예.
그러고는 항우와의 결정적인 전투를 7번을 이겨요. 7번인가 그럴 거야. 모든 결정적인 전투는 다 한신의 책략으로 이겨요. 근데 나중에 어떻게 돼요? 소하는 재상이 돼가지고 천수를 누리면서 수십 년간 부귀영화를 누렸고요. 장량은 죽기 싫어서 도망갔어요. 무슨 도술, 승천하는 도술을 익힌다고 계속 사표를 내다가 그렇죠. 결국 성공해서 도망쳤고요.
예.
안 죽었어. 그 다음에 한신은 자기가 공이 크다고 계속 자랑하고 다니다가 유방 와이프한테 넘어가가지고 그 종탑에 목 잘려 죽었잖아요.
정말 죽었죠. 네.
그러니까 그 차이예요. 그 차이인데 이 부산파의 정서는 노무현 대통령이 그냥 인권 변호사 시절에 맺어진 관계를 토대로 하고 있어요.
예.
이제 뿌리가 제일 깊어. 예, 그래 안희정은 동업자예요. 노 대통령 표현에 따르면 문재인은 친구, 안희정은 동업자, 유시민은 자원봉사자.
친구, 동업자.
<laughs> 자봉에 불과하시다고요?
나는 자봉에 불과한 사람이에요.
예.
자봉이
자봉인데 자봉 열심히 했고 좀 뭐 일도 좀 할 줄 안다고.
정규직으로 찍어, 정규직으로.
예,
그러니까 붓을 너무 많이
잠깐,
일단 계약직으로
받으셨네.
계약직으로.
잠깐 써줬죠.
<laughs>
예, 그런 정도. 예. 근데 계약직인데 열심히 했고 일은 잘해. 뭐 그런 정도 평가. 예.
자, 그러면 지금 그 문재인 그 부산파와 안희정 금강파 뿌리가 틀리잖아요.
예. 예.
뿌리가 틀리죠.
뿌리, 그렇지.
아니, 왜냐면 제가 양측을 우리 이제 유 작가님한테 묻고 지금 이제 그 둘이 계속 갈등 관계가 어떻게 될 거냐라고 하는 게 무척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뿌리가 다르지. 예. 예.
그래서 양측을 다 깊이 취재를 해봤더니 완전히 이게 뭐 적대적 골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집안이야.
네.
예, 문화와 분위기가 좀 달라요.
예, 그러니까 친노라고 하는 큰 울타리에 있을 뿐이지.
예.
그래서 아, 저기는 제가 보기에는 노무현 대통령은 문재인과 부산 친구들은 동지로 본 것 같고 이쪽은 동업자라고 실질적으로 표현했기 때문에 친구.
동지보다 친구에 가까워요. 친구 동업자야.
예.
친구 동업자 자원봉사자 이렇게 세 그룹이 있어요. 친노에는.
예.
예?
지금 자원봉사자는 거의 사라졌지.
어떤 사람은 이거를 성골, 진골, 육두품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예.
예. 나는 육두품에 들어가요. 육두품에.
예.
육두품 중에서 좀 잘 보여갖고 출세한 놈.
예.
그런 거에 해당되고 지금
그렇게만 있는 건 아니에요. 사기꾼도 있어요. 겉으로 친노라고 하면서 알고 보면 아니, 그 팔고 다니는 놈들.
아, 그게 제일 많아, 지금. 제일
많아.
아니 물론 족보 위조해서 만들어가지고 성골에
많아, 그게.
예.
들어가기도 하고 진골에 들어가기도
예.
예, 예, 예.
해요. 근데 그건 다 표시나. 그러니까 지금 노무현의 친구와 노무현의 동업자가 지금 예선에서 경선을 치르게 돼 있어요.
예, 세게 붙어 있죠.
예. 예.
양강구도예요 지금.
예.
예, 그리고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후보 경선이 뭐 쇼트트랙이나 양궁 국가대표 선발전?
예.
그냥 국가대표 되기가 어렵지.
되면은 바로 이제 금메달 따는, 예.
예, 그럼 이제 나가면 금메달 따는 거는 이제 뭐 기정사실이고 그렇게 돼 있는 관계라서 저는 뭐 그렇게 갈등이나 이런 것이
예. 심해지지 않을 것이다.
심해질 요소는 별로 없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제 안희정이 1등이고 문재인이 2등이면 갈등이 깊어질 텐데 문재인이 이번밖에 기회가 없기 때문에.
예.
근데 문재인이 1등이고 안희정이 2등이어서 문재인은 이번밖에 기회가 없지만 안희정은 다음에 또 있으니까 이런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갈등이 아주 심해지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
예.
예.
갈등이 심해지지 않을 거다.
예, 뭐 심해질 이유도 별로 없고 서로 다 아는 처지에 뭐 싸우면 얼마나 싸우겠.
글쎄, 그게 뭐 왜 갈등이 있을 것 같아요? 봉도사님은 보시기에?
오, 저는 갈등이 심할 것 같아요.
예? 그런 취지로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왜 갈등이 있어요, 그게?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광고를 듣고.
<laughs>
1분 후에?
아니, 근데 왜 이제 저는 갈등이 있을 거라고 보는 게, 본인들 사이하고 캠프 사이에서는 겉으로는 아주 조용한 척 하는데 정중동 싸움이 세게 붙을 것이다.
아, 그건 경쟁 관계인데 그러면 그거는 당연히 있지.
아니, 근데 뭐냐면 이거를 진흙탕 싸움으로 갈 것 같은 조짐이 보이는 거예요.
진흙탕까지 간다고요?
그러면 지금 이제
글쎄.
그냥 흙탕물 좀 튀기는 정도겠지.
문재인 후보는 이미 검증의 강을 여러 번 거쳤잖아요.
예.
근데 안희정은 지금 안 거쳤는데 커뮤니티에서 계속 이제 안희정 까는 글들이 이제서야 올라오기 시작을 해요.
네.
근데 문캠프에서 안희정 후보를 검증하지는 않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SNS 수사대들이 많잖아요, 지금은.
예, 그건 시민들이 하는 거지.
그렇죠.
예.
그러다 보면 극렬 문빠, 그다음 극렬 안빠가 붙다 보면 캠프까지 영향을 미치지 않겠냐 이렇게 보는 거지.
극렬 문빠들이 하는 거지. 에이, 그러기에는.
뭐 후보자들이 잘 정리해야지 그런 거는 뭐.
아니, 뭐, 나오는 것도 사실은 진흙탕이라고 하기에는 좀 수준이 낮아요. 뭐, 이명박하고 같이 웃으면서 사진 찍었다 이 정도지. 진흙탕이 되려면 뭐.
아, 그 정도는 애교지. 뭐 그런 거 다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뭐, 마누라가 4명 있다더라, 뭐, 사생아가 있다더라, 이런 게 진흙탕이지.
누가 김정남을 죽인 게 사실은 나였었다.
금괴 숨겨놨다더라.
막. <laughs>
금괴 얘기 정도는 나와줘야지. 그 수준 아니잖아.
13위더만요.
예?
뭐가?
문재인 후보가 금괴 3개 보유량. <laughs> 가짜뉴스.
200톤? 200톤?
200톤. <laughs> 그러면 이번에 대선 전망을 좀 한번 해보시죠. 후보, 당내. 바뀔 것 같아요? 안 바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냥 추세를 보면 지지율 자체는 그냥 온 국민을 상대로 샘플링해서 조사했을 때 안희정 지사가 지금
예. 예.
올라가고 있죠. 예, 예.
20%에 육박한 걸로 나오잖아요.
돌파한 것도 있고요.
뭐 하여튼 20% 수준에 걸쳐 있어요, 지금.
예. 예.
문재인 대표는 30% 플러스 알파 이런 정도 있는 것 같고요. 격차가 별로 크지 않죠. 10명 중에 1명이니까.
예.
그런데 안희정 지사의 지지율 상승이 이 전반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야권 지지층에서만 지지율이 올라간 게 아니고 거기서도
네. 네스만 한 게 아니라,
예.
올라갔지만 예, 바른정당 심지어는
중도층에서도 올라가고,
국민의당.
무슨 한 자유당, 자유한국당 이런 데서도 무당파층 이런 데서도 다 올라온 거예요.
자유한국당, 예.
그러니까 경선에 참여할 정도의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는 시민들만 대상으로 놓고 보면 아직은 격차가 좀 크게 있는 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 성향 쪽에서는 격차가 좀 크게 있다.
예. 예, 그렇게 해서 하고 제가 주목하는 건 오히려 누가 이기냐 이런 것보다 더불어민주당이 이번에 경선 룰을 되게 잘 만들었더라고요. 아까 이제 일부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합리적이에요.
예.
누구에게 유리하고 불리하고를 떠나서 정당이 건전하게 발전해 나가고 그다음에 대통령 후보를 선출하는 경선이 공정하고 합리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규칙이에요.
예.
제도적으로.
예.
그래서 추미애 대표의 집행부가 이 경선 규칙은 되게 잘 만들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이 하는 모든 의사결정이 이 정도의 합리성과 상식을 가지고 앞으로 해나간다면 이 당은 좀 잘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난 좀 과거에는 굉장히 비관적으로 봤거든요.
그렇죠.
이 당의 미래에 대해서.
예.
근데 이번에 해나간 걸 보면서 되게 많이 정리가 됐구나. 그리고 내부에서 그런 이해관계에 따른 주장보다는 이제 상식과 원칙, 어떤 공정성에 대한 공감 이런 것들이 꽤 커져 있는 것 같다, 당 내부에서.
예.
예.
그런 점이 내부 사정은 모르지만 일단 경선 규칙이 나온 걸로 보면 그런 느낌이 와요. 그 점이 훨씬 중요하고요. 지금 여론조사만 보면 안희정이 나가든 문재인이 나가든 다 압도적으로 이기는 걸로 나오잖아요.
다 이기는 거로. 예.
그래서 이 경우에는 과거와 같은 이변이 나타날 가능성은 좀 더 적어요. 2002년도는 대세론 후보였던
문재인. 아니, 저 노무현. 아, 이회창.
이인재 후보가 모든 조사에서 이회창 후보한테 다 지는 걸로 나오고,
이인재.
예.
예, 그 다음에 노무현 후보는 넣으니까 일부 이기는 조사도 나오고, 이렇게
그때는, 네.
어허.
되니까 그래도 해볼 만한 선거 아니냐, 노무현을 넣으면.
예.
이렇게 해서 엎어진 거거든요.
예.
지금은 누가 나가도 그냥 다 이기는 거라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된다 이건 아니니까.
아, 굳이 바꿀 필요 없다. 예.
그러면 후보 자체가 누가 나냐. 아니, 어떤 저 사람은 안 돼 이런 것보다 둘 중에 누가 나가도 심지어 이재명 후보가 나가도 이기는 걸로 나와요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누구든지 나가면 이기는 거니까 그러면 여기서 판단 기준은 누가 나가야 이기나 이게 아니고 이게 2002년도하고 가장 큰 차이예요.
나오더라고요.
누가 나가야 이기는 게 아니고 누가 이번에 하는 게 좋지?
예.
아하. 그러니까 갈등도 심하게 안 갈 것이다.
예, 예. 그렇죠. 거기다가 1등 후보가 더 젊은 사람이고 2등 후보가 나이가 더 많으면 이번에 내가 해야만 되니까 무리하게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2등 후보가 미래가 창창한 사람이잖아요.
이번에 내가 할 테니까 좀 비켜줘.
그러니까 갈등이 일어날 수 있는 객관적 조건은 아닌 거지 지금. 예, 저는 그렇게 봐요.
근데 안희정 후보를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면 그런 얘기를 해요. 나 페이스메이커 아니다. 그리고,
그건 당연히 그래야지. 그럼 쪼다야 나 페이스메이커라 그러기에?
실제로 5년 뒤에 무슨 일이 있을지 어떻게 아냐.
알아요. 봐요. 대통령 후보 혜성처럼 누가 나타난다고 떠들었지만 대통령 후보는 1, 2년에 안 만들어져요, 잘.
예.
노무현 대통령이 갑자기 뜬 것 같지만
예.
아, 그건 아니죠.
그분은 그전에 서울시장 선거라든가 뭐 이런 선거가 있을 때마다
예, 예.
예.
여론조사를 해보면 상당히 높게 선호도가 나오던 분이에요. 큰 대규모 선거에서. 부산시장도 득표율이 40% 가까이 갔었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전국 어디에 내놔도 불리한 지역에서도 30, 40%, 20, 30% 지지를 얻는 사람이고 수도권 큰 선거에 여론조사를 넣으면 1등 하는 걸로 많이 나왔던 사람이에요. 갑자기 뜬 사람이 아니라고요.
그렇게 따지면 이명박이가 제일 이상한 거죠. 이명박이야말로 제일 짧은 기간에 뜬 거잖아요.
이명박 씨가 대통령이 된 거는 손학규 씨 책임이죠.
그런가요?
손학규 씨가 탈당 안 하고 거기서 경선을 치렀으면 수도권하고 호남 지역에서 표를 많이 먹었기 때문에
아, 그게 잘할
예.
그때 박근혜가 대통령이 되는 거예요.
가능성이.
그러면 4대강은 없는 거, 그러면 지금 녹도라 때도 없죠.
그리고 또 탄핵이 되고. 예. 예.
그리고 박근혜는 이미 탄핵돼서 끝났어.
그때.
그러니까 이 모든 사태에 손학규 대표의 책임이 굉장히 크다고 나는 생각해요.
예.
왜 오셔가지고 이쪽도 난장판으로 만들고 거기도 이명박 정권을 세워주고 왜 그러냐는 거야.
전두엽이 이상해져가지고.
전. <laughs> 근데 그때 만약 손학규가 그대로 있고 이쪽으로 안 나왔으면 이 벙커도 없는 건데.
<laughs> 예.
아니, 그니까 그 손학규 씨가 왜 그렇게 왔다 갔다 했냐면 당시에 손학규계를 자임하던 정봉주, 정청래 그 몇몇 그 몰지각한 인사들이 있어요 또.
아니, 정청래는 거기 있어요, 그냥.
아니야?
전병헌.
전병.
<laughs>
<laughs> 아이 진짜.
이해찬 총리는 탈당했잖아, 그리고. 손학규 오니까.
맞아.
나도 그때 당을 떠났지.
그러셨어. 다 탈당하셨지.
당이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예.
아, 그때 탈당했어요?
생각을 하고, 예, 조용히 혼자 당을 나갔어요, 제가. 그때 2008년 1월 달에 그냥 조용히 뭐 제가 더 머무를 공간이 없다고 느껴서 이제 조용히 떠났는데 사람들은 대구 출마하니까 무소속 하려고 가나 보다 그렇게 해서 별로 욕 안 하고 보내줬어요.
이해찬 총리는 선언하고 나가고.